JS장기투자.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작년 말쯤에 올렸던 영상 중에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모아가고 싶은 종목들에서 네 가지를 정도 제가 소개를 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뭐 지에스리테일, 제일제당 우선주, 우양 이렇게 네 가지를 제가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그 종목들을 저는 모아가면서 거기서 이제 수익을 냈던 거는 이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와이지는 한 육만 원 초중반이었나? 그때 갔을 때 다 팔면서 이제 이익을 냈었고, 지에스리테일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그때에 비해서 오히려 주가가 떨어져서 제가 원하는 수량만큼 지금 모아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제일제당도 그 당시에 좀 올라서 이제 익절을 했었고, 우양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네 개 중에 세 개 종목은 이미 그때부터 이제 쭉쭉 모아가다가 주가가 올랐을 때 좀 팔아서 이득을 받고, 한 개 종목은 이제 원했던 것만큼 수익을, 아니, 주-, 수량을 모아놨는데 아직까지는 오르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또 어떤 주식들을 모아갈까 생각해 보다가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좀 정한, 정했고 실제로 지금 많이 모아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제가 왜 투자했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LG생활건강이에요. 그래서 LG생활건강은 예전에도 제가 많이 이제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 드렸었고 <clears throat> 제가 실제로 수익을 LG생활건강 덕분에 많이 낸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LG생활건강, 생활건강이 계속 떨어지면서 저도 이제 아, 이 정도면 사도 되지 않나 싶어서 샀다가 더 빠지는 거 보고 이제 좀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뭐 손해는 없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계속해서 아, 언제 사지 언제 사지 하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는 LG생활건강은 더 이상 떨어지기에는 워낙 가-, 저렴한 가격이 되었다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고 있고요. 지금 두 개 정도 두 주를 모았어요. 그리고 삼성화재 우선주 스물네 주 정도 이렇게 모았고요. 그 다음에 엘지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육십사 주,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연금 계좌로도 모아가고 있는 이 타이거 케이알엑스 BBIG 뉴딜 이 지수, 이 지수 이티에프를 백삼십오 주 정도. 그래서 실-, 실제로 지금 LG생활건강 우선주 두 주, 그 다음 삼성화재 우선, 우선주 스물네 주, 뭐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육십사 주, 그리고 BBIG K 뉴딜 이티에프 삼십오 주 이렇게 실제로 모은 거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 있고요. 그리고 왜 구매했는지는 한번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LG생활건강 우선주 같은 경우는 이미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왜 이 회사가 좋은지, 왜 이 회사를 투자하는지 이런 것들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간단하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어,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소비하고 제가 시간을 소비하고 또 돈을 소비하는 물건 중에서 사실 LG생활건강 우선, LG생활건강의 제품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코카콜라, 한국 코카콜라 사업권을 가지고 있는 게 LG생활건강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코카콜라 제로를 되게 좋아해서 항상 이제 집에다가 배치, 이렇게 비치해 놓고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콜라를 사 먹는 시간, 그리고 콜라에 들어가는 돈을 LG생활건강 우선주에, 우선주는 아니죠, LG생활건강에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치약, 그리고 뭐 바디워시, 뭐 모든 제품이죠. 그러니까 그 바디워시, 로션, 린스 전부 다 저는 LG생활건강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샴푸는 엘라스틴, 그리고 린스도 엘라스틴 쓰고 있고, 뭐 바디워시 같은 경우는 그 온더바디 그 제품 쓰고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가그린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가그린을 많이 썼는데요. 제가 이제 동아쏘시오홀딩스를 다 매도하고 나서는 이제 가그린이 아니라 페리오, 이제 가그린, 가, 페리오 가글액을 사기 위해서 사고 있고요. 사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고 있고, 그다음 뭐 치약은 페리오 쓰고 있고, 또 이제 뭐 이제 바르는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바디 로션 같은 경우는 피지오겔, 이런 식으로 제가 LG생활건강 제품을 너무 워낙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회사를 도저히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 일본 사-, 시장에서 또 이런 생활용품 그런 회사들의 주가가 최근에 많이 또 각광을 받고 있대요. 그래서 그 이유가 왜인지 살펴보니까 이 고령화 사회가 오면서 사람들이 이제 노인들이 많아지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제 잘 씻지를 못하잖아요. 씻지 못하고 뭐 화장실 문제, 뭐 이제 대변 같은 것도 보고 나서 뒤처리를 잘 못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일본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은 그 방향제 있죠. 방향제 중에서도 이런 사람의 체취를 좀 덜 나게 하는 그런 방향제를 개발해서 상품을 판매를 하고 광고를 했더니 굉장히 매출이 높게 나왔대요. 그래서 아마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도 나중에 이제 고령화 사회가 정말로 엄청나게 맞닥뜨려 와서 이제 지금 현재 많이 계시는 오십 년대생, 육십 년대생, 칠십 년대생들이 이제 노인이 됐을 때, 거의 노인이라 치면 지금 한 칠십 세 이상, 이상이겠죠. 그 나이가 됐을 때 아마 그런 제품들, 방향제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집에 오래 계시니까 집에 있는 생활용품을 많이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시장에 왔을 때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은 우리나라 기업 중엔 LG생활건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최근 가격을 보면은 십 년 차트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거의 지금 가격 정도 수준이면은 이천십오 년 수준이에요. 그래서 칠 년 전 가격에 LG생활건강 우선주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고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이 피, 이 배당 수익률, 생활건강, 이 생활용품을 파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지금 배당 수익률이 이 점 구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매력적인 가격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또 피비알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생활건강, 이 생활제품을 파는 기업인데도 일 점 삼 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수준이고요. 제가 또 하나 가져온 게 LG생활건강이 사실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줄어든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중국 봉쇄 또 코로나 이런 것들 때문에 해외 시장, 해외 여행을 가거나 해외 여행을 가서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화장품을 구매하지 않기 때문에 외출이 많이 줄어든 게 사실이고, 중국 시장에서도 중국 화장품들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또 코로나 봉쇄 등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밖에 안 나오니까 화장품 수요가 굉장히 떨어졌겠, 떨어, 떨어졌죠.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십칠 년 만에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그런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우리 외국인들, 외국인 형님들은 이 LG생활건강 우선주 보유율이 팔십이 퍼센트예요. <clears throat> 제가 코로나 이전에 LG생활건강, LG생활건강 우선주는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게, 코로나 이전에 외국인 보유율이 LG생활건강이 우리나라 전체 기업 중에서 가장 높았어요. 보유율이 거의 구십, 한 삼 퍼센트였나 구십사 퍼센트 그렇게 됐던 것 같거든요. 예전에 이천이십 년 아마 일월? 이천십구 년 말 영상 보면은 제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 보유율이 상당히 높았던 그런 기업이었고요. 지금 현재도 LG생활건강 우선주가 이렇게 많이 주가가 빠졌지만 외국인들이, 외국인과 기관이 가지고 있는 비율은, 외국인 기관 비율이죠. 보유율은 팔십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아무리 LG생활건강이 지금 저평가받고 사람들에게 안 좋은 소리, 소리들을 많이 듣고 있지만 이미 외국인들은 많은 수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망할 회사는 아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 생각해서 저는 LG생활건강 우선주를 지금 현재 두 주 샀고 아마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정도까지 모아갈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구매를 매수를 한다는 거죠. 분할 매수를. 두 다음 종목은 삼성화재 우선주예요. 그래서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구매하게 된 포인트가 좀 약간 특이하긴 해요. 사실은 삼성화재, 저도 이제, 이제 보험을 제가 이십 년 전에 들어놓은 게 있어서 그 이십 년짜리 보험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 왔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보험을 가입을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차에 삼성화재를 좀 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삼성, 삼성화재의 그 보험을 알려, 가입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보험을 가입해서 월 뭐 백 세까지 보장을 받는 거긴 하죠. 근데 백 세까지 보장을 받는데 월 한 십만 원 중반대 돈을 내면서 받느니 차라리 이 회사의 주식을 매월 꾸준히 사서 이 회사로부터 배당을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보험 사업은 앞으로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이 사업도 굉장히 좀 약간 뭐 각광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 보험사 입장에서는 점점 이제 노, 노인이 많아질수록 들어가는 돈이 많, 많이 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지만 그 고령화 사회의 그 노인들이 보험을 가입을 안 한 사람들이 자기의 자식들에게 아마 보험을, 그때 자식들이 뭐 한 삼, 사십 대가 되겠죠. 그 자식들에게 너, 너는 꼭 보험을 가입해라 하면서 보험, 보험 가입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금리 인상 시기에 있어서 금리가 오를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은행업종이나 보험업종, 공통적으로 두 업종이 굉장히 유명한데, 제가 느끼기에 은행업은 뭐 물론 제가 싼, 너무 싼 시기를 많이 봐, 봐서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신한지주나 이런 것들이요, 오랫동안 봤으니까요. 그 가격엔 도저히 은행주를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험주를 알아보다 보니까 보험주, 우리나라 보험주 기업 중에서 가장 이 식, 뭐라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매출도 높고 브랜드 가치가 높은 삼성화재를 택하게 됐고, 그 중에서 우선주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가를 봤을 때는 십 년 차트로 봤을 때 거의 뭐 십 년 동안 평균 가격선을 유지하고 있는 그 정도 수준의 가격이고요. 어, 피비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싸요. 영 점 사 배밖에 안 되고 피이알도 한 칠 점 이팔 배밖에 안 되고요. 무엇보다 배당 수익률이 칠 점 사삼 퍼센트라는 거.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케이티앤지도 물론 배당률이 높지만 삼성화재 우선주도 케이티앤지 못지않게 굉장히 안전, 안정적인 매출을 일으켜낼 수 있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심지어 금리 인상기에 계속해서 고객들에게 현금을 받아서 그 현금을 가지고 안전자산, 뭐 주식, 아, 주식, 주식이 아니지, 예금이나 채권 같은 거에 투자를 하면은 금리가 인상되면 인상될수록 더욱더 많이 수혜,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이 저는 보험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고요. 그래서 내가 보험에 가입하는 대신 제가 백 살까지 삼성화재 우선주, 이 주식, 보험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매년 이렇게 칠 퍼센트, 지금은 칠 퍼센트지만 앞으로 삼성화재 우선주가 돈을 계속해서 잘 벌면서 칠 년만 기다려도 지금 시가총액을 이렇게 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칠 퍼센트의 배당률이 제가 계속해서 매수를 한다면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뭐 이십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제가 보험을 가입하기보다 매월 삼성화재 우선주를 사는 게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삼성화재 우선주 같은 경우도 외국인 보유율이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외국인들도 이 회사가 굉장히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구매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한국금융지주 우선주예요. 그래서 요거 거의 금리 인상 컨셉과, 컨셉과 맞는 게 많을 거예요. 저의 지금 종목들을 보시면은 이제 앞에서 봤던 건 보험업종 금리 인상에 따라서 수혜를 받는다 생각한 거고, 사실 금융, 금융업종은 금리가 오르면 사실 수혜를 볼 수 많이 보진 않죠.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업종이긴 한데, 지금 현재 저는 코스피가 뭐 이천육백 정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금액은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가치를 너무도 저평가받는 그 수치, 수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차원에서 저는 앞으로 분명히 십 년 안에는 또 삼천을 넘기는 그런 시대가 금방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올랐을 때 수혜를 볼 수, 볼 수 있는 업종은 사실 금융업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금융업종 중에 이제 한국금융지주를 노려서 구매를 하고 있고요. 한국금융지주도 굉장히 십 년간 꾸준히 우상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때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좀 빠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보험 삼성화재보다 오히려 수치상으로는 훨씬 더 가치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어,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피이알 같은 경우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점 이삼 배, 이 점 이 년만 기다리면 여기에 이 시가총액을 벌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돼 있고요. 물론 이제 작년, 재작년에 엄청난 그런 코로나로 인해 수익을 많이 봐서 그럴 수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비알도 영 점 오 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아까 삼성화재 칠 퍼센트 배당 수익률도 많이 놀라셨겠지만 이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구 점 칠사 퍼센트예요. 물론 근데 한국금융지주 이제 재무, 주요 재무제표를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당금이 자체가 갑자기 올해 많이 올라서 이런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 이제 작년, 재작년, 뭐 삼 년 전, 사 년 전 이런 수치를 보면은 보통 한국금융지주 우선주가 배당 주는 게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고 구매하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뭐 당장 여기 나와 있는 수치가 구 퍼센트라 해서 와 대박이네, 배당을 구 퍼센트 주네 하면서 샀다가 괜히 내년에 배당금이 떨어져서 후회하시는 것보다 아 원래 이 회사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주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많이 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마 올해 장기 보유하기에는 좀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수치 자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치, 피이알 이 점 이삼 배, 피비알 영 점 오 배 요거만 봐도 투자할 이유가 있는 회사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어, 구독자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한국금융지주 우선주가 가지고 있는 증권사 중에 가장 유명한 게 한국투자증권이에요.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한국금융지주 우선주에 좀 약간 이익을 가져다주는 활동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것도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같은 경우도 외국인 보유율이 십오 퍼센트 정도로 낮은 편이 아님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피이알, 피비알 이렇게 저렴한 주식을 지금 살 수 있는 기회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티에프를 굉장히 지금 또 열심히 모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티에프 이름은 타이거 케이알엑스 비비아이, BBIG K 뉴딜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이 이티에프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그때 문재인 정권 거의 마지막쯤에 나왔는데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나왔었고 그때 당시에 첫 그 시작이 뭐 한 구천 원, 만 원 이 정도였죠. 여기 보면은 이, 이 가격이었는데 한참 올랐다가 지금 거의 최저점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요거는 또 이제 배당이 아니라 오히려 돈을 뜯기는 영 점 사 퍼센트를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펀드 보수로 내야 되는 그런 이티에프예요. 그리고 일 년 수익률을 봤을 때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라는 굉장히 안 좋은, 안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소개를 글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BBIG K 뉴딜 이티에프는 구성되어 있는 종목이 비비아이지답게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 네 개 종목이에요. 그래서 핵심은 그 네 개 종목의 시가총액 상위 삼, 삼 종목을 가지고 있고 그 세 종목씩 열두 종목을 구성 종목으로 하는 지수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이차전지 기업, 바이오 기업, 인터넷 기업, 게임 기업 상위 시가총액 상위 삼 개, 삼 개 기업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구성 이 기업들을 보면요, 들어보신 기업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오 섹터, 바이오 섹터는 삼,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어, 하나가 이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해서 바이오 섹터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차전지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다음 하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네, 잘 못 찾겠네요. 아무튼 뭐 바이오, 아니 이차전지 분야는 이쪽이고, 여기 위에 아 여기 있네요. 이차전지. 그리고 게임은 엔씨소프트, 또 크래프톤, 그다음에 뭐 넷마블 이렇게 세 개 기업을 있는 걸 볼 수 있고, 인터넷이 굉장히 좀 많이 쳐졌어요. 그래서 인터넷이 카카오, 네이버, 아프리카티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여기 있는 종목들을 다 좋아하진 않아요. 사실상 여기 있는 종목 중에서 저는 마음에 드는 거는 뭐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 당연히 오를 거라 생각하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조금 제가 모르겠는 거, 이 셀트리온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바이오를 잘 모르다 보니까 이 기업이 그리고 이렇게 지금 비싼, 지금도 많이 주가가 떨어지긴 했는데 그렇게까지 고평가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을 저는 잘 모르니까 생각을 하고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제가 이 회사의 게임을 좀 안 하다 보니까 이 회사가 과연 정말 돈을 잘 벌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크래프톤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게 배틀그라운드 그 회사인데, 배틀그라운드 이후에 과연 대박작이 나올, 대박 제품이, 작품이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티비, 뭐 넷마블도 마찬가지네요. 그래서 이 구성 종목 지금 열두 개 중에서 제가 좀 약간 의문을 품는 거는 네 가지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삼분의 일이 좀 제가 좀 이해할 수 없는 기업들이 있긴 한데요. 나머지 삼분의 이가 너무도 마음에 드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비비아이지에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삼분의 일 기업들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사실 주가상으로도 지금 비싼 편이 아니에요. 셀트리온도 굉장히 싼 걸로 알고 있고, 이 게임 기업들도 지금 박살이 났기 때문에 주가가 저렴한 걸로 알고 있고요. 아프리카 티비는 제가 알기로 있기로는 좀 싸지긴 했지만 좀 제 가치 판단 기준에서는 좀 비싼 그런 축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아프리카 티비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그 안에 계시는 비제이분들이 굉장히 돈을 잘 벌고, 잘 또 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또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비아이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이차전지 섹터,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이노베이션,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세 개 섹터 지금 이차전지가 굉장히 좀 저렴하기 때문에 좀 구매할 만한 그런 시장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또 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고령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고령화 사회하고 엮일 수 있죠. 그래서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이런 바이오 섹터들은 굉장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게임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인터넷 섹터, 카카오, 네이버는 앞으로도 이 꽃길만 걸을 수 있는 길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카카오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나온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카카오의 자본력을 이길 수 있는 회사가 저는 많지 않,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많이 쓰고 돈을, 돈과 시간을 많이 쓰는 기업이 네이버이기 때문에 네이버는 의심할 만한 여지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사실 카카오도 카카오톡을 많이 쓰-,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뭐 대체할 만한 그런 기업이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비비아이지를 또 열심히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또 그리고 중구난방으로 제가 지금 모아가고 있는 기업들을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딱 네 가지예요. 그래서 작년에 그 네 가지와 또 올해 또 네 가지. 이 기업들은 아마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도 급등하지 않는 이상 계속 모아갈 것 같고요. 뭐 특히나 이 중에서 이제 LG생활건강 우선주 같은 경우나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좀 오랜 기간 가져가지 않을까. 특히 LG생활건강 우선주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워낙 뭐 배당을 목적으로 산 거라서 주가가 저는 급하게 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구매를 했고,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가 뭐 삼천을 넘어서 전고점인 삼천삼백을 뛰어넘는 그런 순간이 온다면 조금 이제 파, 파는 팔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BBIG 같은 경우도 이것도 아마 금융지주랑 비슷할 것 같아요. 코스피가 삼천, 삼천삼백을 넘었을 시기에는 이 비비아이지도 굉장히 많이 올랐을 거거든요. 그때는 조금 매도를 하고 오히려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들을 찾아가지 않을까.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이라 해서 한국 기업 중에 찾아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코스피가 삼천삼백 이렇게 넘어간다면 그때는 다시 미국 기업의 뭐 리얼티 인컴이나 글래드스톤 커머셜 같은 월 배당을 주는 기업들을 좀 모아가면서 달러를 좀 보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현재는 달러가 워낙 비싸니까 저는 한국 주식을 좀 더 많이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실제로 이렇게 구매, 구매, 구매한 기업과 또 이티에프들은 제가 계속해서 지금 미국 주식에서 받는 배당을 가지고 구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월급으로도 구매를 하고 있는데 또 배당금 조금 조금씩 나올 때마다 일부를 계속해서 환전하면서 이 세 개 기업은 살 돈이 안 돼서 요건 못 사고 있고요. 이 비비아이지를 주로 계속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네요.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좀 이 제가 모아가야 될 기업들을 계속해서 모아가면서 또 적정 수량을 또 모은, 모았을 때, 그리고 이 기업들의 어, 이 기업들을 어떻게 처분했는지, 그리고 또 그 다음 또 제가 투자하고 싶은 기업들을 발굴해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과 또 제 투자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제이에스 장기 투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